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8장 44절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율법주의는 마귀의 자식이다 라는 말씀으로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 말씀드리기 전에 찬양곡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마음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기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이 세상에 종교가 80억 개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80억 대 중에 우리 정통 기독교도 있습니다. 근데 이 대표적인 종교들 중에 세 종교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한 종교는 천주교를 말씀드리고, 두 번째는 여호와의 증인이고, 세 번째는 안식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들은 율법을 지켜야 구원 얻는다는 그러한 교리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약속을 지켜야 구원받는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교가 맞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천주교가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은 여호와의 증인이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안식교가 맞다고 그럽니까? 안식교는 어떠한 적이냐면 조사심판이라는 게 나중에는 조사심판으로 판단을 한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너 죄를 졌나 안 지었나 잘 해가지고 죄를 안 지었으면은 하나님께서 천국에 보낼 것이고 죄를 지었으면은 지옥에 보낼 거라는 그러한 멘트를 날리고 저들은 메시지 하나님의 율법으로 의롭다함을 얻게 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카톨릭도 마찬가지고 이들은 수많은 종교들 중에 이 세 종교가 우리 기독교 중인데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이라는 겁니다. 이 점을 유의하시길 바라야 됩니다. 은혜를 부르신 이를 속히 떠나 다른 복음 쫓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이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요란케 하여 변케 하려 하면은 우리나 혹은 하늘에 온 천사라도 저주를 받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요, 예수님만 믿으면 이유를 묻지 않고 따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삼아주신다는 것입니다. 그게 복음입니다, 여러분. Good news, 좋은 아버지 소식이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복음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냥 아무 공로 없이 예수님의 공로로 덧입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입니다. 그게 복음인데 온 세상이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을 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요한복음 8장 44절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났으니, 이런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율법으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자들은 마귀의 자녀라는 겁니다. 서기관들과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은 지금 율법주의자들은 이스라엘에서 지금 어떻게 하고 있죠, 여러분? 율법 613가지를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또한 율법을 지켜서 믿는다고 하는 자들이 또 무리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저들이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율법을 지켜야 구원 얻는다는 그러한 것을 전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을 쫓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한 분의 목회자 지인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 30년 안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분이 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30년 동안 믿었는데 여러분 저기 목사님은 그러면 율법으로 의롭게 됩니까? 은혜로 의롭게 됩니까? 그랬더니 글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세 번째 문제가 됐습니다. 그러면 율법의 반, 은혜의 반이 맞습니까? 그랬더니 예, 세 번째가 맞습니다. 이렇게 전하는 거예요. 어? 율법 반 지켜야 되고 은혜 반 지키면 구원받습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잘못된 복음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데 미혹당하면 영혼 사냥꾼들한테 당한다는 것입니다. 에스겔 13장 18절에 보시게 되면 사람을 사냥한다고 그럽니다. 사람. 토끼 사냥도 아니고 여우 사냥도 아니고 아주 상당히 기분이 안 좋은 영혼을 사냥한다는 거예요. 사람을. 우리를 낚아가기 위해서 저들이 노린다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여러분 노리는 줄 아십니까? 예수님을 믿기 믿어도 율법을 지켜야 구원 완성된다. 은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저들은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 또 두 번째는 할례와 율법을 지켜야 된다는 무서운 흉악한 이리들의 교리입니다. 여러분, 이런 자들이 교회에 가만히 들어와서 여러분들을 미혹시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으로 100가지를 잘했다가 한 가지만 못 지키게 되면 여러분들 다 모든 것이 무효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남이라는 글자에 점 하나만 지우면 뭐가 됩니까, 여러분? 님이 되죠. 우리는 다 예수님 안에서 남남이었습니다. 우리 이방인들이나 온 세계가 점점 전부 다 이유 없이 한 영혼이라도 하나님과의 남남이었습니다. 근데 뭘로 우리가 의롭게 되었죠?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의 복음으로 의롭게 된 게 아니라 은혜의 복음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었다고 로마서 5장 1절 말씀하시고, 우리 꿈도 소망도 하나님도 없었던 우리들에게 로마서 9장 30절에 이런 말씀하시죠. 의를 쫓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여러분들 우리가 의를 쫓지 아니하고 율법을 쫓지 아니한 우리가 의를 얻었으니 누구로 말미암이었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보다 감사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율법주의자들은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긴 믿되 율법도 지켜야 구원이 완성된다고 여러분들을 미혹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영혼 사냥꾼들의 얘기입니다. 여기에 미혹당하면은 한 영혼이라도 살아남지 못합니다. 수많은 영혼들이 잘못된 교리로 미혹당하여 믿긴 믿어도 율법을 지키려고 열심히 해서 구원받기 위해 자기 의를 내세우기 위해서 열심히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전혀 여러분들 영혼을 보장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버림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니라. 여러분들 그리스도의 영이, 예수님의 영이 우리 안에서 무엇을 가르치고 계시는 줄 아십니까? 왜 그분께서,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무엇을 우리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까? 응? 무엇을 가르쳐줍니까? 은혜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의 심령에다가 예수님의 피의 공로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것을 의심하고 이걸 받아들이지 않는다 한다면 그들은 잘못하면 율법주의들에게 밥이 됩니다. 여러분 철저히 예수님의 피의 공로로 말미암아 100% 내가 구원받았다고 마음에 인을 치시기를 바랍니다. 악한 영들이 여러분들 영혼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맞습니다. 여러분들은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을 의심하지 말고 완전히 하나님께 신뢰하고 의지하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많은 영혼들을 여러분들에게 붙여주셨으니 많은 영혼들을 살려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는 생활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찬송으로 하나님께 한번 더 영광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맘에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이 찬양처럼 여러분 예수 앞에 나오면 응? 여러분들 구원받는다고 하나님께서 확실히 보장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나와 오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두 팔 벌리고 천국에서 지금 기다리고 계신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율법주의들에게 미혹당하지 마시고 은혜, 우리 하나님의 깊으신 사랑만을 깨닫고 하나님께 나와 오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드리도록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의 복음을 깨닫고 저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자 하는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율법주의자들이 수많은 영혼들을 미혹하여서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려고 하는 자들을 방해하는 자들에게 아버지 미혹당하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참된 진리가 온 세상에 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감사하며 아버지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